이거, 어? 봄동 이제
우리는 좋은데, 응. 아, 봄돔이야 그게? 김, 김치 아니야?
된다니까요. 지금 하우스에서 나오는 거예요.
김치. 와, 미꾸라지 튀김 이거 맛있게 보인다. 이건 추어탕이고.
오늘 추어탕
이건 녹화라 녹화. 아, 스님 오랜만 일주일 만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스님 맛있는 추어탕하고 미꾸라지 튀김 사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한번 드셔보요.
아, 하나 먹어봤어?
누군지 몰라도. 어?
아, 스님, 스님 하나, 내 하나.
아, 이거
이거 미꾸라지 튀김.
간장에, 간장에 살짝 해갖고,
아유,
음?
스님 먹방.
어우, 좋다니까요.
스님 리액션 좋네.
음, 음,
아, 추어탕 먹어.
식사하세요.
추어탕 먹어. 추어탕 밥 말아가지고.
<laughs> 아유, 대접을 할래도,
아, 이 정도면 뭐 <clears throat> 아주 좋아요. 나는 뭐 고기도 싫습니다. 추어탕이면 뭐 대만족이지. 이러면 같이 먹을 수 있잖아.
음.
밥도 먹어.
아유, 저는 밥은 필요 없고, 형, 형님하고 이렇게,
내가, 내가 밥 먹어.
아니, 뭐, 뭐, 응? 이거저거 따지고 싶지도 않고, 형하고 나하고 뭐, 뭐 만난 지 얼마 됐어?
오래됐지. 횟수로 사 년이고 오 년이고.
벌써 사 년인가?
와, 오래됐다.
음.
처음에, 처음에 양천밭 그거 가지고, 아이고, 그 더운데, 씨, 그, 막걸리나 컵라면, 생라면 부사 먹고,
음, 알지, 아직도 있다.
진짜 추억이 남다.
여기 남가놓은 거 있어.
추억이 남다, 추억이 남아.
아이, 힘들어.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영농에 가장 힘들어. 형님하고 만난 지가 그 시절이라. 어. 그 시절에 내가 막, 나도 막, 마음이 너무 아프고. 이제는 큰애 지 엄마 하고 다니니까 작은 애 이제 뭐 군대 갔고 한 일 년은 더 있어야 되지만 전화해봤어요. 자기가 행정, 행정 본다. 사무.
아, 그럼 이야기 했잖아. 형님 본다고 해.
어, 음, 잘한대.
<clears throat> 잘 됐네.
음, 내 뭐, 잘하면 뭐해도 아들 잘 됐다는 건 큰아들이 군대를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지만 그래도 큰아들 잘해.
이제 다 보이네.
감사합니다.
실방 아니라 녹화라.
음, 녹화해놨고 나중에 그거 하면 되지.
응, 튀김 잘 먹네.
응?
튀김 잘 먹네. 이게, 이게 김치전이네, 김치전.
예, 예.
김치전이네, 김치전.
나중에 그거 뭐 편집하면 되고. 그냥 봐도 돼. 음, 안녕하세요.
아까 오늘 또 일요일인데 막 막걸리, 막걸리 한잔 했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응. 이게 사는 겁니다. 뭐 사는 게 따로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주말마다 또 막걸리 한잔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오전에 밭에 갔다 왔다. 스님 산밭에.
하다 보면은 알게 모르게 그런 게 됩니다.
좀 현기증, 현기증 기다려 있어.
형하고 나하고 뭐
출출하게.
있어.
응.
저녁이.
자, 한 잔 받으시오.
예, 감사합니다.
국물도 먹어.
예. 아이고, 많이 잡사. 형도 형 나름대로 많이 혼자 있으니까 나는 챙겨 먹어요. 챙겨 먹는데 형님은 혼자니까.
아, 요즘은 진짜 부실해가지고 영양실조 걸리게.
음. 가서 봐.
아까 앉아서 일어서니까
음.
현기증 돌더라. 아지레, 아지랭이 막, 아,
음. 그 힘들어요.
어?
알게 모르게 형님을 못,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한 번에
일이 힘든 게 아니고
그, 맞아요. 한순간에 하다 보면 땡겨요. 그것 때문에 내가
이름 해놓은 거 없다.
<laughs> 그래, 알았고요. 이것저것 뭐 잘은 뭐 해도 형하고 나하고는 뭐 몇 개월 안 됐지만 십몇 년,
십 년까지는 안 되지. 이- 원래 횟수로 그때 이천 몇 년도, 이천십팔 년도가 십구 년도가
십구 년, 에라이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사 년이다.
횟수로 오 년 차네.
벌써 오 년이라.
이천십구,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횟수로 씨, 오 년 차야.
어우, 벌써 그래 됐네.
십구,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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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이십사. 육 년 차다, 육 년 차.
형님, 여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알기로는 일 년 차 딱 돼갖고,
어, 일 년 넘었어. 집 산지 이 년 넘었어.
와, 그러면 한 육 년, 육 년 가까이 됐네.
그래, 그렇다,
육 년이네.
육 년 안 되는데.
오 년 정도라고.
너 이 집 온 지 삼 년.
아, 그러면 형님하고
이 집 온 지 십구 년도가 아닌 것 같다. 그럼 이십일 년도인 것 같다.
이십일 년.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맞다. 횟수 사 년 맞다, 맞다. 이십일 년도다.
아, 십구 년.
십구 년이 아니다.
십구 년이는 내가 저기 한솔에 들어간 시점이다. 아, 어, 이 년 또, 이 년을 까먹구나. 내가 진짜로 형님하고 이렇게 잘하지는 뭐해.
잘하지. 누구 뭐 내가 잘하는 거 따지나. 아, 농사일 그 정도면 잘하지.
아니, 저는 그래요. 이거 저거 따지고 싶지 않아.
음.
자기가 하는 만큼만 하라고.
인간성, 인간성 뭐, 내나 동생이나 인간성 서로 나쁘면 만나겠나? 못 만나지.
당연하잖아.
어.
뭐, 지 입장만 세우면은, 어, 만날 수가 없어. 어, 자기 입장만 세우면은, 응? 나는 이런데, 저는 저, 어, 어차피 이게 주먹이 와.
맞아.
싸우고 돼 있어.
음. 또 있잖아.
그걸,
자기 주장, 자기 주장만 내세운 사람 따로 있잖아.
음, 있잖아요, 그거.
음.
잘 알잖아요.
잘난 척 하는 사람이야?
음.
음.
저는 잘 몰라. 그런데 그런 게 있다고.
이거 미꾸라지 튀김입니다.
아이고.
음.
요거, 요거를 좀 해줘야지.
남아있는 이백 개가 더 남아있어.
그거 잘 찍으면서 그래.
이 카메라 각도 잡기가
그냥 놀러 가네.
벌써,
그냥 놀러 갑니다.
아, 벌써.
예.
그러면 형제는 택배를 얼마나 해요? 택배 안 해요?
음.
말 많아요. 작년에 나
그 많이 받는 많이 받아서 많이 받는 그게 아니라
택배, 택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해달라는 사람 많으세요? 택배가 왜 그러냐면 일이 많아.
이게 이게 막 아,